안녕하세요. 뼈있는 이야기 동훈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나라 최고의 도시 생존 전문가이신 우승엽 작가님을 모시고 도시 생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국내 유일 도시재난 생존 전문가로 일을 하고 있는 어, 코난 우승엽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도시 재난이라고 했는데 그 우리가 도시 재난하면 어떤 상황들이 있을까요?
실질적으로 겪고도 있습니다. 뭐 작년, 재작년에 오송 지하차도 이제 침수 같은 경우도 있었고요. 또 이태원이라고 하는 서울 한복판에서도 이 수백 명의 이제 사람들이 이 압사라고 하는 이런 전형적인 후진국형 사고도 있었고요. 또 해외 보게 되면은 뭐 전쟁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가 커지고 또 인구도 모여 있는 데서 재난이 터지게 되면은, 어, 기존 재난보다 이 피해도 더 커지고요. 사람도 더 많이 인명 피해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됐을 때 한국에서 피해를 줄이고 내 가족을 지킬 수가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연구를 하고 있죠.
제- 우리나라에서 재난을 이걸 이 주제로 해가지고 전문가 분들이 드물지 않습니까?
네. 네.
어, 내 평생 업으로 사, 삼아야겠다라고 생각하신 계기가 있습니까?
또 구십 년도에 이제 제가 한 이십 대였었는데 그때 아시다시피 많은 재난들이 있었어요. 서울에도 삼풍백화점 붕괴, 또 성수대교 붕괴, 씨랜드 화재도 있었고, 음, 그때도 이 정부나 또 소방, 경찰에서 이제 크게 활약을 하지 못하고 다 도와주지 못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이런 상황에서 내가 탈출할 수가 있고 안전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 그때 저도 이제 많이 의문이 됐었는데 알려준 사람이 없었고, 그래서 제가 직접 나라도 해자 해서 이쪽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된 거였었죠.
그 전에 본격 들어가기 전에 어, 몇 가지 영상을 보고 우리 작가님이라면 어떻게 하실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미국 토네이도, 토네이도 영상인 것 같은데, 와, 저 영상 보니까 진짜 바람이 엄청 무섭네요.
아, 예. 예.
이렇게 토네이도가 갑자기 내가 있는 위치로 와서 내가 빨리 도망갈 수 없다. 그러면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요?
뭐 빨리 그 토네이도가 오기 전에 빨리 안전지대로 이제 대피를 해야 됩니다. 가령 뭐 움푹 패인 곳이라든가 또 다리 교량 밑에, 가장 우선은 일기예보나 혹은 긴급 재난 문자 같은 것들을 보시고, 어, 토네이도 경보가 있으면 그 지역으로 가지 마시고 좀 약간 돌아서 간다던가 그렇게 하셔야 되죠.
미리 좀 알고 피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혹시 못 피했다 그러면 콘크리트 건물 안이나 어떤 뭐 지하, 지하실.
피하라. 그렇죠. 튼튼한 건물 안쪽으로. 뭐 아파트도 괜찮고요. 네. 지하도나 다리 밑으로 어, 대피하셔도 좋고요.
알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
최근에 아까 말씀드렸던 오송인데
아, 오송 거기네요. 음.
이런 영상은 저 처음 본 것 같은데, 저게 지금 지하차도에서 저희 갑자기 물이 들이닥쳐가지고 그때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재작년이었었죠.
만약에 지금 저 상황이다 그러면 수영을 해서 빠져나가는 게 제일 우선일 것 같긴 한데, 근데 물이 이렇게 양쪽에서 들이닥치면 그 물살을 거슬러서 올라가기가 만만치는 않을 것 같아요.
이 폭우가 내리게 되면은 커다란 깔때기 모양의 이제 지하도는 양쪽에서 물이 한꺼번에 쏟아오기 때문에 가운데는 순식간에 물에 차요. 그래서 탈출도 힘들고 어, 저렇게 정말 끔찍한 사태가 날 수가 있는데, 어, 차도 이제 물에 범퍼 이상만 물에 잠기게 되면은 시동도 꺼지고요. 또 배터리가 누전이 돼갖고 창문도 안 열리고 또 수압 때문에 문이 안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빨리 차문을 열고 안전지대, 고지대나 뭐 밖으로 탈출하셔야 되는데, 만약 그 창문이 안 열리게 되면은 이제 목 받침대를 빼서 강하게 치면은 깰 수도 있고요. 뭐 요건 좀 힘들기 때문에 미리미리 내 차에다가 어, T장 그 유리창 깨는 망치가 있거든요. 미리 우리가 어, 집이라든가 차에도 이런 안전 툴이나 장비 같은 것들을 좀 준비해 두시고, 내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미리 좀 시뮬레이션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요거 예전에 그거 <laughs> 보고
아, 예. 레스큐미 툴. 아, 차에다 놓고 다니시면 좋아요.
차에다가 제가 차 키에다가 달아놓거든요.
어, 그래도 좋은데 좀 약간 묵직하고 그러니까 차 뭐 그 사물함이라든가 바로 손 잡으면은 만질 수 있는 데다가 이제 놓으시고 하면 좋죠.
차 안에다가. 이게 뭐 특정 제품을 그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요걸 이렇게 빼면 여기 이렇게 요게 있어요. 이게 칼날이. 이걸로 안전벨트를 자르고, 저 이거 처음 사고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가지고 하다가 네. 손으로 꾹 누르다가 엄청 아파가지고,
어, 제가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어, 요거는 유리창을 깨는 가장 쉬운 도구예요. 아이들도 쓸 수가 있는데, 어, 이 안에 이 용수철이랑 못이 있어 갖고 이걸 꾹 누르기만 해도 어, 용수철이 이제 못을 튀어나와 갖고 유리창을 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거기에 있는 그 철판이 휘어갖고 안전벨트가 잘 안 빠질 수가 있어요. 요거를 이제 끊으면은 아주 쉽게 할 수가 있어요. 이 똑같이 생긴 이 알리 짝퉁이 있어요. 되게 저렴하게 이천 원 정도. 네. 그거는 어, 제가 한 두세 번 하니까 나오다가 이 고장이 나갖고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싼 거는 좀 피하시고, 또 T장 망치도 이제 비슷하게 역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뭐 천 원 샵이나 어, 다 가서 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좀 준비했다가 차에다가 어, 준비해 두시면 큰 도움 되죠.
요거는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됩니다.
꾹 누르면은 탕 하고 나가, 예, 깨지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주-, 이 준비해서 차에 하나씩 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런 홍수 상황에서는 최대한 빨리 차를 몰고, 어, 현장을 이탈을 하는데, 시동이 꺼졌다 그러면 뭐 빠르게 차를 이탈해서 높은 데로.
네, 차를 놓고 이제 예, 안전지대로 탈출하셔야 되는데, 어, 버스처럼 큰 차라고 해서 안심을 하면 안 돼요. 예, 버스는 큰 대신 또 부력이 커갖고 버스 자체가 둥둥둥둥 떠갖고 흘러갈 수가 있어요. 어, 이천십사 년도에도 이제 부산에서 이제 그런 일이 있어갖고 거기에 탔던 승객들 한 열 명 정도가 어, 안타까운 일을 당하셨었는데, 어, 버스든 승용차든 그 안전지대를 빨리 이제 찾아갖고 이제 피하시거나 그게 힘드시면 빨리 차를 놓고서 대피를 하셔야 되는 거죠.
근데 박사님은 어쩌다가 이렇게 재난 상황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되셨어요?
제가 특전사 출신이죠. <laughs>
아, 진짜 그래서 그러신 거예요?
저도 이제 이런저런 상황을 대비를 많이 하는 편이니까, 특히 우리 병원에서는 어, 화재가 나면 환자들 대피시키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일반적인 매뉴얼이 있긴 한데 실제 혹시라도 이제 그런 일이 나면 어, 실제로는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일까 이런 거를 막 그 찾아보다가 작가님 영상을 딱 보게 된 거죠. 작가님 오시기 전에 책도 저는 사가지고 이거 봤습니다. 사인도 이렇게 받았습니다. 어, 우리 나피디는 핵이 터지는 상황도 이야기를 했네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 그러면 전쟁이잖아요, 전쟁.
아, 그렇죠. 지금 전 세계적으로 큰 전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이제 삼 년째가 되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이 전쟁을 이제 벌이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이 전쟁 위험 지역을 꼽는 게 있습니다. 이제 세계 전문가들이 중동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만과 이 중국 양안 전쟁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가 바로 한반도 북한 도발을 꼽는 전문가들 많이 있어요. 어, 핵이 만약에 터진다. 그럼 영화처럼 다 죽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실 핵이 과대평가된 무기 중에 한 가지이기도 해요. 어, 이 차 대전 때 히로시마랑 나가사키에서 핵이 터졌는데, 어, 그 주위에 다 대부분이 날아갔지만 또 콘크리트 건물들은 또 멀쩡하게 이제 살아나갔고 지금까지도 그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핵이 터진 그 폭심에서 한 삼, 사 킬로미터만 지나도, 어, 큰 빌딩이나 아파트에만 있어도 그게 이제 보호가 되고요. 또 지하도 마찬가지고요. 어, 생존 확률이 되게 크기 때문에, 어, 그런 상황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뭐 너무 잘 모르기 때문에 핵 터지면 다 죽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생각해서 아예 다 포기하시는데 저는, 어, 그게 더 잘못된 거고요. 최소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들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지진, 홍수, 그다음에 화재, 전쟁. 우리가 각각의 상황을 대비하는 준비물들이 다 좀 거기 특성에 맞게 다를 것 같긴 한데요. 개인적으로 제일 궁금한 게 어떤 재난 때는 내가 사는 집으로 가야 된다. 어떤 경우에는 그냥 자기 그 건물 안에 그냥 계속 있어라 라든지, 시골로 간다든지 <laughs> 아니면 뭐 산으로 간다든지 뭐 그런, 그런 게 있나요?
아, 그렇죠. 뭐 재난이 어떤 게 터질지 모릅니다. 뭐 오늘 퇴근 시간에 날 수도 있고요. 또 내일 출근 시간에 날 수도 있고, 어, 다양하게 재난 상황이 될 수가 있는데, 하지만은 재난 대비할 수 있는 공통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이제 사람은, 어, 먹어야지만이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잘 아시겠지만 사람이, 어, 물을 삼 일 동안 안 마시면은 안 되죠. 죽을 수가 있고요. 또 밥은, 어, 삼십 일까지 이제 버틸 수가 있다 합니다. 또 숨을 안 참으면 삼 분까지 버틸 수가 있다 하고요. 이걸 이제 생존의, 어, 삼삼삼 법칙이라고도 하는데, 어, 지금 가자지구에서도 이백만 명이 조그만 도시에 이제 몰려갖고, 어, 굶주려서 아사 직전인데, 부자나 어떤 직종이도 상관없이 지금 먹을 게 없어갖고 되게 이 죽기 직전이거든요. 그래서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집에 일단은 먹을 것들을 최소 한 달치에서 두 달치 정도를 좀 준비해 두시고요. 어, 물도 마찬가지고 뭐 한 일주일치라도 좀 준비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지진이 나거나 혹은 정말 백두산이 폭발해 갖고 화산 가스나 구름이 이제 서울을 덮칠 수도 있고요. 알 수 없는 감염병으로 사람들이 이성을 잃어갖고 좀비영화처럼 막 달려들 수도 있는데, 내 집이 가장 안전한, 어, 생존 장소, 이 쉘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내 집에다가 뭐 가장 기초적인 식량과 장비들을 좀, 어, 준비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큰 재난이 발생했을 때는 내 집이 제일 좋은,
일단은 가장 안전한 게 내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집에다가 평소에 바깥으로 안 나가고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최소한 한 달, 물을 한 달 정도면 어느 정도 해야 됩니까? 일 인당.
어, 물을 하루에 이제 이 리터 정도가 이제 필요량이라고 하거든요. 여섯 개 한 팩이 일주일치라고 이제 보면 되죠. 또 물이 수도가 끊겼을 때 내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 어, 물을 구할 수 있는 데가 있어요. 바로 이제 민방위 급수 시설이가 있어요. 이건 옛날 그 칠십 년대, 어, 전쟁 상황을 대비를 해갖고 이제 물을, 어, 퍼올 수 있는 지하 급수 시설을 만든 건데, 어, 인터넷 민방위 사이트에 들어가시면은, 어, 쉽게 알 수도 있고 또 시청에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한 세 군데 정도 알아두셨다가 이제 물통 들고 가갖고 물을 떠올 수 있는 이런, 어, 방안들을, 어, 확보를 하셔야 되죠.
물통부터 좀 사놔야겠네요.
어, 그렇죠. 어, 물통이 좀 없는 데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커다란 것들도 좀 준비해 두실 필요도 있고, 어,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그 김장 비닐 봉투예요. 어, 여름에 이제 태풍이 올 때도 수도가 끊길 수가 있- 있어요. 그래서 태풍 오기 전에 이제 수돗물을 받아두라, 이렇게 공지가 나오기도 하는데, 어, 기존에는 그 욕조에다가 이제 물을 담아뒀었는데 지금 욕조가 없이, 어, 샤워 부스로 된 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김장 비닐 봉투라도 좀 많이 준비했다가 거기다가 이 샤워 이제 그 노즐을 집어넣은 다음에 물을 틀게 되면은, 어, 쉽게 수돗물을 받아둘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도 미리 이제 준비해 두시고 민방위 급수 시설들 위치 알아두시고 이렇게, 어, 준비해 두시면 되죠.
뭐 식량을 무한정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럼 식량은 주로 어떤 걸 해놓는 게 좋습니까?
보통 그 긴급 사태가 될 때 막 사람들이 마트에 가고 라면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사오셨는데, 라면은 어, 비상식량이 아닙니다. 유통기한 일단 한 오, 육 개월 정도로 되게 짧고요. 또 그걸 먹으려면 꼭 끓여야 되기 때문에 좀 가스나 연료 같은 것들 많이 필요한데, 그런 것보다는 간단히 먹을 수 있는 것들, 뭐 통조림이라든가 또 레토르트 식품 이런 것들을 좀 한 달치에서 몇 달치 정도를 좀 준비해 두셔야 되는 거죠.
통조림이면 어떤 거?
뭐 참치캔 같은 것들이 좋아요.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공식품 중에서 가장 유통기한이 긴 게 바로 참치캔이에요. 이게 칠 년 정도 됩니다. 칠 년. 제가 이제 비공식적으로 십 년 지난 것도 먹어봤는데 괜찮았었어요.
그럼 화기는 뭐 이 부탄가스 이런 거 사두면 됩니까?
네, 이제 부탄가스가 가장 일반적으로 쓸 수 있는 비상용 연료인데, 어, 이 부탄가스가 좀 효율이 떨어져요. 이게 쓰다 보면은 이게 차가워지면서 잘 안 나오기도 하고요. 또 한 통으로 한 시간 정도밖에 이제 못 쓰거든요. 근데 여기에도 어, 보조 연료원으로 뭐가 좋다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해놓은 건 있는데, 뭐 가령 예시로 든다면은 고체 연료가 있어요. 뭐 조그만 밤톨만한 크기의 이제 연료 같은 것들을 땅에다 놓고 불을 붙이게 되면은 뭐 연기나 끓음 없이 통조림이나 물을 데울 수도 있는데, 어, 조그만 것들도 있고요. 또 참치캔 크기 한 삼백, 이백 그램짜리도 있고, 뭐 일 킬로그램짜리, 사 킬로그램짜리, 뭐 좀 이십 킬로그램짜리 커다란 것들도 나오거든요.
혹시 그게 그 우리 음식점 가면 밑에 약간 이렇게 온도 유지해 주려고 한 그거 말씀하시는, 아, 예.
네, 뷔페 있죠. 어, 그렇죠.
물, 식량, 화, 화기 됐고, 어, 어떤 뭔가 폭동 상황이 됐을 때 사람들이 문을 막 어, 열고 침입할 수 있으니까 안에 따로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이렇게 문을 더 막을 수 있는 보강하는 것도 예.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실제 그런 것도 작가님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아니, 호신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어, 외부 침입자들이 있을 수가 있죠. 내가 우리 집에서 라면 끓여 먹고 있으니까 그 냄새가 밖에 나가고 <laughs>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어, 저기 먹을 게 있다 싶어서 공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방어할 수 있는 이제 무기 같은 것들도 제가 어, 몇 가지 연구한 것들이 있는데, 이것도 제 이제 책에 있기도 한데, 가장 기본적인 것들은 그래서 현관문 잘 보강할 수 있게끔 어, 전동 드릴부터 그런 피스 같은 것들이 있을 수도 있겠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차 트렁크에다가 비상시에 이제 호신용을 쓸 수 있는 장비들을 갖고 다녀요. 뭐 가령 이제 삼 단 등산 스틱 같은 것들도 있고요. 또 골프채도 있고요. 약간 뭐 커다란 나이프라든가 뭐 이런 너무 거창하고 살벌하고 위협이 될 수 있는 만한 것들도 갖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제가 추천하진 않고, 미국에서 재난 대비하는 분들을 이제 prepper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집에다가 이 총기, 권총이나 뭐 소총 같은 것들을 어, 왕창 어, 준비해 두시는 것들도 있는데, 이렇게 하나의 문화로도 어, 되고 있죠.
그러면 지금 이제 그럼 집에서 우리가 재난 때 집안에서 할 거는 어느 정도 지금 다 이야기가 된 겁니까? 빠, 빠진 거 없습니까?
아, 그쵸. 어, 그리고요, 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이제 생존 배낭을 미리 이제 준비해 두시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작가님 이 책을 그때 읽고 제 나름대로 한번 준비를 해봐야겠다 해서 몇 개 준비를 못하고 제가 그냥 그 상태로 멈춘 상태인데 제가 준비한 거 몇 개 보여드릴게요.
예. 아, 예. 궁금합니다.